요거 터드려. 오케이 형님 알겠습니다. 요거 요거 제가 터드리겠습니다 형님. 재물을 자 탈리아 코피 있으니까 칠카 네 개만 할게요 여러분들. 아 재물 얼마나 써도 되나 혹시? 돈 다 써달라고? 편하대로. 그러면 칠카 싼 거 없나? 칠카. 그렇지 좋아. 자 이스코 오케이 종재희 됐어 끝. 집에 이렇게 할게요. 페페레는 하나만 하나만 딱 은카 하나만 딱 말고 사카나 느낌 좋다고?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개런티드 열 개 투티페 한 장. 알겠습니다 형님. 개런티드 열 개 투티페 한 장. 와 진짜 노잼 아니야. 아니 여러분들 진짜 노잼 오늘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죠? 아니 어떻게 저 페페레나 풀카 은카 터지는 거면 오늘 노잼 아니야. 오늘 노잼 하면 안 돼. 지금 이렇게 보면 밑에 따라하라고? 나만 안 들리는, 지금 다 들립니다. 네 지금 다 들려요. 어. 자 하나. 자 권영현 둘. 사복. 절대 사복대 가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차라리 진짜 근데 와 진짜 안 된다. 삼복? 사삼? 원래 쿠폰은 언제 받으냐고? 매주 목요일마다. 오복? 오복? 나는 느낌이 지금 붙을 것 같은데 이제. 나는 느낌이 붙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거 풀깡 하자. 이거 풀깡 하자. 이거 붙으면 어떻게 여러분 근데? 아니 근데 이거 붙으면 솔직히 약간 비상사태 아닌가? 어. 아니 솔직히 근데 이거 붙으면 솔직히 비상사태 아닌가 여러분들? 이거 붙으면? 이거 붙으면 저, 저 어떡하지 캠벨? 붙으면 레전드라고? 아 개이득이긴 한데 그 캠벨 가, 안 가, 안, 캠벨 가면 안 되잖아 근데. 내일 다시 가야 되나? 근데 붙을 리가 없어요. 솔직히 국화라는 거는 붙을 리가 없다. 오복? 오복? 붙을 것 같다. 나 진짜 붙을 것 같다 여러분들. 나 지금 붙을 것 같아. 이번에 솔 캠벨 충분히 붙을 것 같아. 어. 마블 방금 기대했다고? 캠벨 밑에 따라할 수가 없어 근데. 아 이거 밑에 어떻게 따라 이거는 건데. 이건가? 아 이거 따라하기 힘들어 이거는. 세 번만 더. 삼, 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 아, 금카 진짜 안 된다 근데. 아니 풀카로 지금 한 세 번 했는데 진짜. 어, 와, 진짜 안 돼, 진짜 안 된다. 진짜 이거 한번 캠벨 붙이면 형님 이거 두 번 맞죠? 부페랑 캠벨. 아, 돈이 없는데. 아, 육천만 원밖에 없는데. 아하, 육천만 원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하나라도 붙으면 개이득이야. 금카는 어, 하나라도 붙으면 개이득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많이 안 하고 어차피 금카 그냥 운이라 생각해. 자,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페페레나 세 장 터뜨리고 가자. 나 페페레나 세 장. 어, 세 장 없애고. 자, 첫 번째 페페레나 원. 원. 자, 이복. 어, 터지면 일억이야. 쉽지 않아, 그게. 이게 붙으면 이득인데 터지면 쉽지 않아. 삼복? 아니 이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지 붙을까 여러분들? 진짜. 아, 하나만 붙으면 진짜 금카 대박인데 이거. 일복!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일에 일금. 아니 어떻게 눌러야 될까 여러분들? 이거 부패 여러분들 어떻게 눌러야지 붙을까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눌러야지 그게 지금. 아 진짜 금카는 근데 진짜 어? 빡순이가 누르면 붙는다고? 아 그래요? 오빠 금발이면 금발이면 붙지 않을까요 오빠들? 제가 금발이면 붙지 않을까요? 어 아니 금발이면 붙지 않을까요? 가자 오빠들 금발 느낌 올 때 오빠들 붙어라! 오빠 부패 오빠! 어, 부패 오빠! 아니 오빠들 이거 사복 아니 사복만 주는데 오빠 이거 아, 오빠들 우리는 메인은 캠벨이죠 오빠들? 아 좀 나가 좀 부패 그것도 못 붙이냐. 아 진짜. 야 그러면 잠깐만 너가 알아. 오빠! 오빠 제가 할게요 오빠! 오빠 제가 할게요 오빠! 오빠? 야 자신 있냐? 어? 오빠 저만 믿어요 오빠! 오빠 저만 믿어요 오빠! 오빠 저만 믿어요 오빠! 오빠 저만 믿어요. 아니 오빠 제, 제 약간 불안한데 오빠 제가 하면 안 돼요 오빠? 어? 하, 이 강화 이거 오지게 안 되는데 금카 이거 씨. 아, 한번 붙여봐 한번. 어? 하, 강화 오지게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 맞잖아 금카는 진짜 오지게 안 돼. 맞죠? 어.
아, 저 펭귄도 맞다고 하네. 아, 저걸 씨. 어? 아, 저 펭귄도 맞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진짜 강화 그 정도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얘를 시키겠습니다. 알았어요, 오빠. 제가 할게요. 캠벨 오빠 한 번만 나와주세요. 캠벨 오빠. 캠벨 오빠 한 번만. 펜, 캠벨 오빠 한 번만. 한 번. 자, 두 번. 세 번. 뭐가 붙은 것 같은데? 내 붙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펑이라고? 오빠들 먼저 보세요, 오빠들. 오빠들 먼저 보세요. 오빠들 먼저 보세요. 자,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자, 셋, 둘, 원, 야! 오빠들 먼저 보세요. 야, 어떻게 가래, 이거? 됐나? 와! 오빠 말했죠? 오빠 말했죠? 오빠, 제가 말했죠, 오빠들? 제가 붙인다고, 오빠들? 오빠들, 제가 붙인다 했죠, 오빠들? 어, 오빠들 제가 그 붙인다 했죠, 여러분들? 야, 야, 얘, 야, 무조건 얘가 강화해야겠다, 여러분들. 그, 야, 내가 안 해야겠다, 여러분들. 야, 이, 아, 잠깐만, 이거. 아, 아, 뭐지, 이거? 어, 잠깐만요. 야! 와, 이거 가리기 미쳤다, 근데. 가리기 잘했다, 이거. 야, 박스님 믿어야겠다, 이제. 야! 아, 까리. 야, 박스님 믿어야겠다, 여러분들. 박스님 믿어야겠다. 어, 박스님 믿어야겠다. 와, 질분 축하드립니다, 질분. 일 일 일 금 완성! 아! <laughs> 야, 일 일 일 금 완성. 어.